아, 실버 가고 싶어?
가고 싶어.
<laughs>
야, 이거 진짜 그건데 인터넷 방송의 유해성? 인터넷 방송 이대로 괜찮은가? 네, 여보세요? 방금 주문하면서 칼날부리 잡는 거야. 약간 스맵 같았죠? <laughs> 이지랄한다.
씨발. 그만 먹어, 돼지야.
아, 지랄하는 바로 진짜. 아니야, 우리 와이프도 뭐라고 안 하는데.
아니, 좀 있으면은
아, 씨발. 말이 심하네, 이 친구. 샤코 베네스야 되는데. 야, 이거 최연우 마술사 나오면 이거 게임 터진다, 이거.
나와, 아니, 무슨 브론즈가 샤코야. 대답.
죄송합니다. 말씀이 너무 심하십니다.
새로미님 별풍선 10개.
마님 한 판 더 하실래요? 아, 너 진짜 LOL의 신이야. 아, 김레인 왜 이렇게 LOL 잘하냐?
아이, 내 신났으니까.
아, 진짜 김레인 LOL 할 때 좀 달라 보여.
아, 그웬 한 판 더 할까? 그웬이 좀 좋은 것 같아. 되게 좋은 것 같은데.
아니?
어그로 핑퐁도 되고.
그냥 김레인이 좋은 거야. 그웬이 좋은 게 아니라.
아, 그만해. 아, 헐겠어, 헐겠다고.
<laughs> 아, 진짜 내 입장에서 거의 너 지금 김동아야. 그래, 아까 봉준이는 진짜 자기 사람 안 버려.
맞지, 맞지.
되게 잘 챙겨, 약간. 그리고 입이 진짜 무거워.
어, 맞아.
나 그래가지고 둘째 생겼을 때 가장 먼저 연락했던 BJ가
지금까지. 어? 타영 둘째 있어?
아, 둘째랜다. 아니, 첫째.
어, 둘째!
아, 진짜 아닙니다.
여러분! 피셜입니다! 둘째예요, 둘째!
첫째. 피셜 아니야. 계획만 있을 뿐. 현재. 아니, 축하하지 마.
<laughs> 축하해, 타영.
아직이에요.
축하해. 역시.
딸이면 은하, 아들이면 혜성이. 응.
어? 혜성, 혹시 정혜성이라고 들어봤어?
최고의 정글러를 꿈꾼다.
<laughs> 어, 좋다.
아, 근데 혜성 이쁘잖아. 우주랑 이제 혜성 또 이러면 되게 이쁘잖아.
맞아, 맞아. 예뻐, 예뻐. 진짜 괜찮은 것 같아.
무슨 씨발 또 이러면 사람들이 안드로메다 어때요? 뭐 이러면 이지랄한다.
<laughs> 씨발.
여러분 어떻게 이름이 드로메다가 나와요? 야, 드로메다야. 안메테오가 어떻게 돼?
아, 졸라 웃겨. 다 망했어. 해줘. 싸워야 돼.
먹었거든?
어. 와, 룰루 잘한다, 진짜.
어땠어?
버프 주는 속도가 진짜 기가 막히네.
나는 어땠냐고.
못 봤어. <laughs> 213이네, 그래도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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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오, 뭐야, 그런 것도 해?
응.
오. 형아, 좋았다. 50은 진짜 괜찮다.
잘 싸웠지.
50 인정. 아, 왜 이렇게 골고루 때리냐, 나? 3타를 못 치냐.
와, 베인 졸라 세다.
봤어? 나 세탁 오졌지? 030에서 10kill 했다.
미쳤는데? 김레인이랑 가다 승급하겠어.
아, 실버 가고 싶어?
가고 싶어.
<laughs> 아, 근데 나랑 하다가 만약에 올라가잖아? 그럼 버스 탔다는 소리도 안 한다? 하면
아, 근데 나도 잘했어 솔직히.
인정, 인정. 잘했어, 잘했어. 안 해야겠다. 아, 베인은 너무 초반에 스트레스 받는다.
근데 실력 그래프가 거짓말을 하네.
<laughs> 아니야, 저 거짓말 안 해. 그 자체만 얘기해. 있었던 상황.
야, 점수 좀 빨자.
아, 좀 가라고, 개새끼야! 씨!
나한테 한 말인가? 야, 이거 진짜 그건데 인터넷 방송의 유해성?
아, 존나 하기 싫어.
인터넷 방송 이대로 괜찮은가? 빠가면서 그랬냐고. 내가 재밌게 해준다 그랬지. 씨. 너 어차피 구독까지 할 거 없어.
와, 재밌게 해줘도 하기 싫다고!
뭐 할 건데?
씨발, 형아야! 왜 자꾸 욕해?
<laughs> 아, 진짜. 아, 씨발. 아, 이 새끼만 보면 욕이 안 나올 수가 없어 진짜. 야, 가자. 벌어.
가자, 쓰레기야.
<laughs> 아, 배고파. 타코야키 시켜야지.
살쪄, 이 밤에 무슨 타코야키야.
네가 뭔데 살찌래 마네. 우리 와이프도 뭐라고 안 하는데.
아니, 좀 있으면은 병 걸리겠다니까?
아, 씨발. 말이 심하네 이 친구. 병 걸린다니.
<laughs> 아니, 비만 되게 위험하다니까? 합병증 온다고.
너 때문에 병 걸릴 것 같아.
왜? 오! 그 동선을 알아? 아, 진짜 개띠껍네. 개새끼야.
나 이제 곧 변신한다.
ROKAP플레이님 우주발룬 28개 감사합니다.
나이스. 나이스. 가는 중이야.
맞아, 맞아. 전령 풀어줘, 전령 풀어줘. 그만 먹어, 돼지야! 궁 안 썼어? 뭐해, 뭐해, 뭐해? 맞아?
아, 나 궁. 야, 빠져!
아, 형아, 진짜! 아, 살려줘! 아, 제발! 제발요! 뭐야, 킨드레드 궁 쓰는데? 와, 진짜 브론즈인데?
저걸 따라간다고?
응.
어우, 맛있어. 야야, 맞아줘. 올! 올! 자발!
저 씨. 아니, 주제도 모르고. 야, 다음이라가 전령값을 하네. 그래도. 야, 너 어디까지 가냐?
아무데도 안 갔는데?
네, 여보세요? 아, 네네네네. 지금 벨 누르셔도 돼요. 아, 네, 감사합니다. 네. 방금 주문하면서 카냐부리 잡는 거 약간 스맵 같았죠?
<laughs>
스맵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던데?
네. 네, 맞아요.
안 되겠다.
야, 온다, 롱맨 왔어. 아, 지랄하네, <laughs> 보르바로, 진짜.
왜? 먹어줄게. 멋있어?
응, 잘했어.
맛있지? 어때? 존맛. 와, 진짜 세. 진짜 세. 감동이야, 캐릭이. 내꺼, 내꺼. 큐, 사사사사.
와, 정글 빡캐리다, 진짜. 아, 씨.
진짜, 진짜 아래 게임에서 진짜 재밌네. 타요요.
레인, 야간.
아르킨으로 하자.
레인, 달민님 별풍선 200개
나 럭스보다 되게 잘 나왔는데?
럭스, 아까 화장실 갔어.
감사합니다. 롤하기 싫다더니 신났네.
<laughs>
나 자고 왔어.
제가 어제 아까 5분 화장실 갔어.
레이나, 나 자고 왔다고, 나는.
어? <laughs>